자, 안녕하십니까. 금판다 정수철입니다. 아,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지금 그것보다도 내가 오늘 투기를 좀 하는데 디에스단석, 디에스단석이거든요. 디에스단석 종가로 해서 샀는데 좀 의심스럽긴 해요. 그래서 하도 그, 그, 저, 거래량이 하도 폭증을 하다 보니까 좀 긴가 민가 해서 들어갔는데 자신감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투기에 가까운데, 예, 느낌상 그래요. 그래서 전전 전날 상한가를 가고 현재 이제 그 순환매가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물량이 무난히 소화가 된 것 같은데 내일 봐야겠어요. 아주 난리가 아닙니다. 난리가. 자, 오늘은 뭐 할 거냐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그 차트를 이렇게 그 클릭, 이렇게 저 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저 뭐야, 어, 자동 반응을 하죠. 자동 반응을 하잖아요. 이렇게 두껍게, 두께가 자동 반응하죠. 이제 이걸 구현할 거예요. 이걸로 구현할 건데, 에, 그 예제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제를 먼저, 먼저 항상 그 연습 문제를 풀어보고, 어, 적용을 시켜야 되죠. 자, 보면은, 자, 여기서 이제 연습 문제, 이렇게 이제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면은 이동, 저, 평-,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반응을 하죠. 그래서 반응을 하고, 이 하도 이제 이, 그, 지-, 참고해야 할 선들이 많으면은 갖다 대면은 이동평균선은 이동평균선, 뭐 일목균형표에 관한 건 일목균형표에 관한 것만 이게 그 강조하도록 하는 그 방법입니다. 근데 뭐 굳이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게 이제 흉내 내기죠, 흉내 내기. <laughs> 이게 뭐, 어, 여기서 보면은 뭐 우리가 그 차트 프로그램에서 보면 이렇게 얘네들, 얘네들도 이렇게 하니까 나도 한번 따라서 해보자. 흉내내기, 흉내내기. 그래서 흉내를 내면서 프로그램 코딩 실력을 늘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하면은, 자, 먼저 예제를 봐야, 간단하게 봐야 됩니다. 예제를 간단하게 봐야 돼요. 지금 먼저 엠피에프피 plot를 작성하기 전에, 에, 그 선에 대한, 그 선에 대한 그 특성들을 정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지금 이십일 선하고 오십일 선만 구현을 했는데, 이 라인 컬러를 갖다가, 어, 라인 컬러 키 값으로 이동평균선, 엠에이 이동평균선을 키 값으로 쓰고 그 value는, 어, 컬러 값으로 쓴다 이 말이지. 이렇게 컬러 값을 두고, 어, line color, line color 이동평균선 value 값, value 값, 그리고 뭐 강조해야 할 선의 두께, 그러니까 보통 두께, normal thickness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add plot를 할 때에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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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 되겠죠. 어, line color를 이걸로 집어넣으면 되겠죠. line color 값이 이걸 키로 해서 컬러 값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 이거 갖는 거죠. 그 다음에 normal tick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차트를 생성합니다. 이렇게 add add plot를 add tic을 해가지고 차트를 생성하면 반환한 값을 짜서 할당을 해주고 그런 다음에 마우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에 에, 마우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에 그 라인이 예, 라인이 그 지금 그 에이엑스 이게 그 캔버스에 fig 캔버스 어, 에이엑스의 라인이냐 라인이냐 라인인가 그래서 판단해서 어, 그 라인의 어떤 컬러 값을 가져옵니다. 그 컬러 값을 가져오면은 그 line width color를 키로 해서 어, 이렇게 컬러를 키로 해서 그, 그 색의 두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가 아니면은 이제 보통이면은 하이라이트로 바꿔주고 하이라이트면은 하이라이트면은 이제 그 보통으로 바, 바꿔준다는 얘기죠. 그런 다음에 에, techniques로 가서 어, 여기서 이제 아, 그 반응 반응에 따라서 어, 컬러 값을 가지고 어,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를 줍니다. 근데 하이라이트는 컬러 값일 때, 컬러 값이 있을 때, 이게 true일 때, 컬러 값이 에, 하이라이트를 정의할 때 하이라이트가 이제 이게 pale로 다 정해져 있지만은 line value pale로 컬러 값을 갖고 어, line value를 모두 그 pale로 일단 초기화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래 해가지고 이제 그 이게 이제 선이 이렇게 이제 그 마우스가 선을 터치하게 되면은 선을 터치하게 되면은 이 하이라이트 강조값 컬러에 해당하는 하이라이트를 갖다가 true로 해줘가지고 이제 그, 어, 그 true면은 하이라이트로 바꾸고 그런 다음에 line width color의 어떤 그, 그 선의 두께를 어, target thick 이걸로 이제 두께로 이렇게 강조 강조를 바꿔준다 말이죠. 그런 다음에 line set line width line width color 어, 그 컬러를 키로 한 해서 이게 dictionary죠. 일종의 dictionary인데 dictionary 이 구조인데 거기 컬러를 키로 해서 그 컬러가 강조냐 아니면 normal이냐 그걸 판단해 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라인이 하나만 이렇게 보면은 한 개만 이렇게 이제 그 이렇게 예, 강조가 되는데.
어, 모두 강조되는가? 어, 한 개만 강조가 되잖아요. 그 근처 가면은 이런 식으로 한 개만 가지고 돼. 근데 이동평균선은 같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게 좋죠. 그래서 같이 표현하는 방식으로 여기, 여기 보면은 이동평균선 이 여놈을 갖다 대도 나머지까지 다 강조가 되고 아무거나 갖다 대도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갖다 대도 강조가 되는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야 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그렇다면은 보면은 이제, 이제 그렇게 해놓은 거 있어요. 자, 보면은 이제 이렇게 예, 만들어 놓은 건 있는데 이제 그것을 무난하게 이렇게 이식을 한 거죠. 이식을 했어요. 이식을 했는데 자, 보면은 이제 다른 것은 이렇게 그 이렇게 그 어, 볼린저 밴드는 반응을 안 합니다. 근데 이동평균선만 반응하죠. 이동평균선. 자, 반응을 하죠. 바로 반응하잖아요. 이동평균선만. 자, 반응하죠. 잘 보이는 거? 어, 이렇게 반응을 해요. 이게 이동평균선만 강조해서 이제 이렇게 선이 이렇게 많을 때 이렇게 많으니까 헷갈리잖아요. 물론 여기 보고 하면 되지만은 이동, 이렇게 이동평균선만 보고 싶어 할 때 이동평균선 중에 어느 하나만 터치를 해도 이동평균선만 이렇게 강조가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도 원래 분간은 잘 안 되네. 근데 어쨌든 이제 구현해보고자 하는 거니까, 어, 자, 이렇게 이제 반응형 이동평균선을 이제 구현해 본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렇죠? 예, 이렇게 하니까 있, 있어 보이잖아요. 있어 보이죠? 아, 이거 프로그램 좀 뭐 살아있는 듯한 있, 있어 보인다. 막 이렇게 막, 어? 다이나믹하게 움직이고 이렇게 막, 예, 예? 막 이렇게 메뉴도 나오고 막, 예? 그러죠? 어? 아, 이제, 이제 여기다가 또 이제 이 반응형 이제 그 거의 그 흉내는 거의 냈어요. 근데 다음은 뭐냐면은 여기다가 도킹 박스를 만들어서 어, 그 오비브이랄지 알에스아이랄지 그런 거 지수를 갖다 여기다가 다 또 이제 그 어, insert 시키는 그런 게 이제 남았어요. 그것만 하면은 그 우리 상용 프로그램에서 <laughs> 구현하는 거 거의 모두 다 아, 그건 한다. 그리고 이제 도킹 박스에다 넣어서 이제 자기가 그 또 추가하고 싶을 거가 이렇게 이제 뭐 여기서는 이제 일방적으로 이렇게 어떤 그 어떤 그 뭐냐 이렇게 마크 설정 값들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됐지만은 이것도 이제 그 도킹 박스에 예, on off로 해가지고 거기서 여기 표현할 거냐 안 할 거냐, 어, 그렇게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상용 프로그램하고 똑같이 이제 구현해 보는 거죠. 도킹 여기는 이제 도구 박스로 이제 구현이 되어 있고.
어? 여기는 그냥 도구 박스이고 어, 또 이거와 별개로 도킹 박스, 뭐 어떤 그 추세선이랄지, 뭐 이동평균이랄지 그것을 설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도킹 박스를 하나 이제 넣어놓으면 넣고 어, 시간 날 때마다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구현해 보면은 어, 우리가 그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그런 그 어, 차트 프로그램과 거의 유사하다 이 말이죠. 자, 이게 이제 반응형 이제 그 이동평균선을 구현을 했으니 에, 제대로 됐죠. 어, 다른 것은 이렇게 볼 필요 없어요. 다른 건 다른 건 이렇게 굳이 이제 그 이거 일목균형표에 관한 그런 것은 강조할 필요 없고 이제 이동 다른 것은 이미 강조돼 있고 어, 이렇게 이제 이걸 강조할 때에 다른 건 이제 그 normal로 해야 되는가? 아, 그, 어, 그래야겠네. 근데 이제 뭐 그, 그런 것까지 필요가 없고. 자, 잠시 이제 이렇게만 반응형으로 반응형 이동평균선을 완성해 봤다 이 말이야. 그렇다면은 본인의 소스 프로그램이 본인의 소스 프로그램을 보, 보여줘야죠. 차트 이렇게 보면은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저기는 이제 개별적으로 했지만은 이제 어떻게 그 저- 어, 여기서 보면은 이제 여기서 반응형 이제 그 마우스가 움직일 때에 이제 거기로 가는 것은 가는 거지만은 여기서 이제 어느 하나라도 터치를 했을 때에 예, 그 모두가 표현이 돼야 되죠. 모두가 표현이 돼야 되는데 그 모두 표현을 어떻게 하냐 이 말이야. 모두 표현을 개별성이 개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모든 석계 두께선을 조정하는데 에, 자, 모두를 true로, true로 해주자 이 말이지. any가 true니까 어느 이제 컬러에 해당하는 그 read line에 있고 어, 그 하이라이트가 아, 모두 pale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게 이 컬러 값이 read line에 들어 있으니까 들어 있으니까 if 들어 있으면은 이 모두를 이제 이- 이 표현상 이렇게 이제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이라이트로 어 이렇게 이제 하이라이트로 target thickness를 만들어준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런 다음에 이 컬러 값을 이 read line의 어떤 그 컬러 값을 가져야 되죠. 이게 read line의 컬러 값은 컬러 컬러로 키 값을 사용하기 때문에 키에 해당하는 부분을 가져야 되죠. 이게 value면은 또 키에 해당하는 컬러에 해당하는 그 value 값은 뭐 thickness니까 아, 그건 제하고 thickness까지 쓰려면은 여기서 이제 items로 써서 컬러와 value를 모두 가져와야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키만 가져온다 이 말이야. 키, 컬러. 그다음에 line with color 값에 예, 타겟 여기서 이제 강조 예, 강조했던 어, 그것을 넣어주고 어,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그 라인 에이엑스 캔버스의 어떤 라인이냐, 어, 정체성 convex 캔버스 라인 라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걸 한 다음에 그 line get color 그하고 이제 그 같으면은 같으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선의 두께를 바꿨더니 선의 두께를 세팅해 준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야 이제 이게 어느 하나라도 건들면은 얘가 어 물론 여기서 이제 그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을 표현을 해줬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느 하나라도 건들면은 이 세 개, 네 개, 네 개의 이동평균선이 강조가 된단 말이에요. 반응용으로. 이렇게. 반응용으로. 이게 뭐 얼마큼 유용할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제 반응을 할 때에 또 이제 더 하자면 이렇게 반응할 때 여러분 또 그 이게 그 볼린저 밴드에 관계된 이런 것은 조금 이렇게 비강조를 해주면 더 낫겠죠. 그래서 또 차후에 이제 해볼 그렇게 하는 게 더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어, 이런 차트 프로그램이 예, 무난하게 예, 잘 만들어지고 있다. 진행력. 앞으로 다음 할 것은 도킹 시스템, 도킹 시스템을 만들고 여기 이제 그 지수를 갖다 포함 더 여기다 넣는 것은 간단해요. add plot으로 해가지고 어, 거기다 그 삽입하면 되면 여기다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유롭게 이제 그 확장 축소가 확대 축소가 자유롭게 되고 조금 애매한 건 있긴 있어요. 막 갑자기 막 이렇게 막 되기도 하고 그러는데, 자, 이제 확대 축소가 자유롭고 그 다음에 뭐 이거 도구 박스가 도구 박스 되고 여기 이거 종목 변경이 되고 또 이제 그 이 그 싱, 이 십자선 크로스가 싱크로율이 잘 안 맞았거든요. 아, 자, 여기서는 거의 그 속도 저하 없이 잘 되고 있죠. 거의 잘, 거의 잘 몰라요. 조금 그 약간 위에 선과 아래 선이 이 선과 이 선이 수직선이 잘 이게 그 싱크가 잘 안 맞아가지고 그 속도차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할 때는 이걸 먼저 움직이게 하고 여기를 할 때는 이쪽 위에 선을 먼저 처리하도록 해가지고 싱크를 맞췄어요. 그러니까 잘 표 안 나죠? 그 저 우리가 그, 뭐, 뭐, 싱, 뭐 싱크라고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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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크로율 일치시키는 거. 그, 그 싱크가 어, 잘 맞죠? 그 빨리빨리 하면은 좀 티가 나는, 나긴 하는데 약간 티가 나요. 근데 잘 모르, 그, 그것까지 유심히 볼 사람은 없죠. 그래서 잘 표현이 됐습니다. 이렇게. 어, 잘 표현이 됐고, 굳이 또 아래, 그 아래 날짜 표현된 것도 밑으로 내리라, 내린다 하면은, 어, 이게 캔버스 범위를 좀 넓게 주고 offset을 이렇게 좀 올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표현이 하나씩 하나씩 뭐, 어, 전문 개발자는 아니지만은 스스로가 숙제를 내서 한번 그렇게 구현을 해보는 거죠. 어, 거의 이제 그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은 어, 상용 프로그램과 거의 유사하게 이제 구현이 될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그 클릭을 했을 때 잔상이 남던, 남던 것도 다 없어졌습니다. 이것도 네, 별짓을 다 해가지고 어떻게든지 예, 되도록 어? 잔상이 안 남도록 이렇게 다 했어요. 안, 잔상이 안 남죠? 전혀 안 남습니다. 앞전에는 잔상이 막 남았었는데 잔상이 안 남죠? 막 하다 보니까 됩니다. 아, 방법은 이것을 한번 캔버스를 한번 생성한 다음에 한번 그 redraw를 해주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클리어를 한번 해주고 redraw를 해니까 돼요. 근데 초기 그렇게 하니까 초기 그 이 프로그램이 두 번 처리를 해야 되니까 이게 뜨는 속도가 느려요. 근데 뭐 어쨌든 간에 뭐 되니까 이게 이제 파, 그 파이썬이라서 실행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자, 오늘 그 재밌었습니까? 그 연습 문제 소스 코드를 한번 더 보여드릴 테니까 아, 여러분도 어, 여기 자, 연습 문제 소스 프로그램입니다. 이걸 가지고 어, 본인의 어떤 프로그램에 예, 삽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됐죠? 자, 그렇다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